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73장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273장입니다. 나 주를 멀리 떠났다 이제 옵니다. 나 죄의 길에 시달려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그 귀한 세월 보내고 이제 옵니다. 나 뉘우치는 눈물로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죄에 매여 고달파 이제 옵니다. 주 크신 사랑 받고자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이 병든 마음을 고치려 이제 옵니다. 큰 힘과 소망 바라고 주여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나 바랄 것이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날 위해 죽임 당하심 믿고 옵니다. 나 이제 왔으니 내 집을 찾아 주여 나를 받으사 맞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이 땅에 우리가 태어날 수 있었던 것이, 자라날 수 있었던 것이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 때문인 것을 하나님 아버지 마음 깊이 주님 기억하고 생각하고 표현하고 감사할 수 있는 복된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부모님이 계시는 것으로도 감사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먼저 천국에 갔다 할지라도 그 은혜를 늘 잊지 않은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주님 부모의 역할들을 또 잘 감당할 수 있는 사명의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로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많은 부모님들을 주님께서 오늘 또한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하나님 노년에 계신 어르신들 가운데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님 덧입혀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또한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주의 말씀 오늘도 같이 나눌 때 성령께서 같이 하여 주셔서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는 거룩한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함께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우리 천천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로마서 7장 14절부터 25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죄가 너희를, 7장이면 죄송합니다. 14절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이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아멘. 14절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신은 우리 안에서 계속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거룩함과 선함과 의로움과 영적인 거룩함을 따를 수 없는 우리 안에 그런 제약들을 갖게 만들어요. 인간의 죄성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육신에 속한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을 따르려고 하지만 죄성은 하나님을 거부하고 나 스스로 매여서 세상에 끌려가는 모습으로 살아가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죄 아래 팔렸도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죄 아래 팔렸다는 것은 사탄에게 죄로 말미암아 우린 그 죄의 지배 아래 팔리고 노예가 되어 있는 상태에 죄성의 존재가 우리 안에 있음을 이야기하는 모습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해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그 죄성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아직도 남아있고, 그것을 우리는 그래서 계속해서 날마다 구원을 이루어가야 되는 성화의 모습, 성결의 모습, 거룩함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15절 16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5절에서 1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아멘. 바울은 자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을 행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지만 도리어 내가 미워하는 것, 거부하는 것이 내 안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적 분열이 이 안에서부터 있는 거예요. 내 이성으로는, 내 마음으로는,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은혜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따라가려고 하는데 내가 알지 못한 사이에 혈기가, 미움이, 분노가 나를 올가매는 모습들로 나를 죄 가운데 집어넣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 때문에 지금 갈등하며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내가 행하는데 이것을 보니까 이제는 이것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죄가 하는 거구나. 이 죄의 쓴뿌리가 나를 오늘도 작용하고 작동하게 하는구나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할 때 내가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기름 부음이 될 때 자연스럽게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법이 열리는 것처럼, 내가 죄를 짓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 죄성의 말미암은 내 안에 있는 그 죄가 나를 그 죄로 이끌게 만들고 죄짓게 만들고 그렇게 나를 흔들게 만드는 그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이것을 깨닫고 그가 너무너무 괴로워하면서 고백합니다. 이 반복되는 말씀들 가운데 특별히 21절, 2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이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아멘. 내 안에서부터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선한 것을 추구하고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야지 라고 아무리 결단하고 아무리 고백해도 내 안에 또 다른 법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에요? 죄의 법이죠. 내 그 죄의 법은 나를 계속해서 과거를 향하여 끌고 가는 죄의 법이에요. 그 죄의 법 안에서 나를 계속 그렇게 잡고 괴롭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의 갈등 생각해 보세요. 내적인 갈등과 괴로움 가운데 사도 바울은 24절에 그렇게 고백하며 탄식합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깊은 절망과 탄식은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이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나를 통하여 이루어질 수 없구나. 여러분, 우리는 우리 스스로 무엇을 해서도 구원에 이를 수 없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기도를 하고 내가 아무리 열심히 뭔가를 노력해서 내 능력과 노력으로 이 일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율법을 행함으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기에 자기의 몸을 사망의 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육체를 사망의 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계속 그것을 내가 작동하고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에 아주 놀라운 것은요, 25절에 이렇게 탄식과 아픔 속에 있는 사도 바울의 이 갈등 속에서 그는 전혀 다른 반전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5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탄식하고 괴로워했던 사도 바울의 이 고백 가운데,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기 스스로가 구원받을 수 없는 방법, 그것에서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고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한다. 하나님이 이미 나를 구원의 그 십자가와 부활로 승리케 하셨지. 그리스도 안에서 해방을 선언하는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구원의 놀라운 역사는 이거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향하여 하신 놀라운 역사, 나의 그 죄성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못 박아주셨지. 나는 그것을, 나의 모든 죄성과 죄의 모든 것을 주님께 전가시킴으로 말미암아, 내가 해결할 수 없는 그것을 주님께 보냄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나를 위해서 찢기시고 나를 위하여 다시 부활하심으로 의롭게 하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오늘 성경은 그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탄식과 절망 속에서 해방의 선언을 외치는 이 감사하노라는 이유는 이미 해결되었지. 나는 그 죄성에 빨려서 끌려가면 안 되지. 이 두 가지가 내 안에 있지만, 하나님의 법과 육신의 죄의 법이 내 안에 있지만, 나는 이미 예수께서 부활하여 승리케 하신 해방의 그 선언과 승리가 내 안에 있으므로 나는 오늘도 감사하리로다 고백한다는 사실이에요. 24절까지의 말씀만 보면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우린 이 땅에서 또 갈등도 합니다. 어려움도 있습니다. 내적인 괴로움도 있고 힘든 모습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 다시 십자가 앞에서 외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 감사가 우리 안에 늘 고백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인간적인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모습에는 이 무력감이 항상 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율법을 우리는 온전히 행할 수 없다는 나의 한계의 모습들이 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의 그 부족함이 늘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그거에 있어서 공격합니다. 우리를 죄를 바라보게 하고 양심을 찌르기도 하고 나는 이거밖에 안 될까를 생각하기도 합니다. 거듭난 성도도 갈등할 수 있습니다. 죄성의 현실과 싸우면서 그 죄의 상황 속에서 내가 성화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며 절망합니다. 근데 우리 자신을 보며 절망하는 그 자리에서 우린 다시 십자가를 바라보며 복음의 은혜 가운데 주님을 향하여 손을 뻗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두운 터널에서 한 줄기 생명의 빛으로, 구원의 빛으로 우리 주님이 비춰주시는 그 능력의 빛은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 가운데 다시 찾게 만드는 것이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오늘 따라가면서 우리가 또 죄의 법을 섬길 수 있어요. 또 넘어질 수 있어요. 내 안에서 갈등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이미 그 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이미 승리한 것이요, 부활의 그 주님과 함께 우리 놀라운 역사를 이룩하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는 늘 절망하고 낙심하고 이거밖에 안 될까 한계에 부딪힐 수 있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능력의 주님, 구원의 주님, 우리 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가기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은혜로 말미암아, 부어주신 하나님의 그 거룩한 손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오늘도 감사하고 기뻐하며 해결책은 하나님께 있음을 오늘도 노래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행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노래하게 하여 주시고, 빛 가운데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 감사하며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우린 죄에서 해방받은 사람이요, 그 놀라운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주여 삼창합니다. 주여.